일단은 제가 대충 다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. 어떤 느낌인지. 자기 닮아갖고 오징어 해놓은 거 보세요. 평균 얼굴 오징어. 다음 자기 프사네요. 폭탄이다. 얼굴이 폭탄이다. 어, 이분. 아, 자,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녕입니다. 오늘 할 거는 바로 브론즈 여섯 명 vs 에이아이 고수입니다. 과연 누가 이길까요? 아, 근데 솔직히 저희가 이길 것 같긴 해요. 왜냐면 저가 에이스가 있잖아요. 제가 잘하니까. 인정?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? 준비되셨습니까? 제 말이요? 서로 알아서 하세요. 저도 바쁘니까요. 원래 그냥 하는 대로 플레이하면 됩니다. 일단 첫 판은 하고 싶은 거 해보자. 하고 싶은 거. 이 판에 킬, 딜 제일 낮은 애가 힐 딱하기. <laughs>
Thank you.
이거 데스노트보다 재밌을 것 같아. 전패하면 만원 더 건다. 전패 시 이만 원.
절대 못 이겨요. 아니 절대 못 이긴다. 나 마음속 말이 나왔어. <laughs> 절대 이길 수 있어요. 아, 나 믿지. 여러분들 저 믿어요. 영빡이들 믿는다는. 야, 저거 왜 이렇게 빨라? 야, 뭐야 얘네? 야, 잠깐만 잠깐만. 야, 뭐야? 야, 잠깐만. 이거 빡게 봐도 이길까 말까 했는데? 야, 잠깐만. 와! 야, 살려줘, 나! 나 살려줘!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야, 이 거점 비벼! 거점 가라고, 이 프롬들아! 아! 어, 야, 얘네 봐, 도발하는 것 봐. 아, 님들아, 이거 안 돼 있어. 우리 이거 조합을 맞춰야겠어. 일단 이렇게 하자. 일단은 삼 삼 할 거야? 아니면 이 이 할 거야? 힐, 딜 삼, 힐 삼? 안 된다니까! 딜 사, 힐 사, 이 같은 소리. 만약에 이렇게 또 지면 삼 삼 가보자. 자, 일단은 나 왔어. 거점 들어가도 되겠는데? 거점에 아무도 없어. 오, 좋아. 조합이 늦었던 거네, 우리. 좋아! 먹었어! 야, 누가 궁 썼나봐. 궁을 왜 써, 지금? 뭐 하려고! 우리 이열이야! 저거. 우리 조합이 구려서 그런 거네. 에이아이도 에이아이인 거지. 어? 얘 궁 쓰는 거 봐. 어? 간다! 오케이!
좋았다! 이겼다. 브론즈인 사람들이 잘하거든? 개인적인 피지컬은 좋아. 근데 조합이 안 좋아서 그러는 거거든요, 진짜로.
입만 벌리면 거짓말.
봐봐, 봐봐, 진짜. 경쟁할 때 자주 픽하는 거 해봐. 맨날 이건 무조건 하는 거, 무조건 픽하는 거. <laughs> 아, 우리 삼, 삼, 삼 해볼까? 삼, 삼? 삼, 삼 괜찮았는데? 오케이, 삼, 삼 해보자. 우와, 이것 봐, 이것 봐. 님들 이거 보세요. 우와! 헐! 얘네들 머리가 나쁘다. 뒤를 안 봐. 근데 봇은 질 수가 없다. 왜냐면 얘네들은 너무 대놓고 와.
발할라를 향하여.
아, 대놓고 와. 대놓고 와. 아, 뭐 할만해요. 엄청 쉽구만. 막 할만하는 말 필요도 없을 정도로 쉬운데?
Thank you.
이제부터 안 죽으면 치킨 한 마리.
Thank you.
지금부터 십 셋 하면 치킨 두 마리.
나만 믿어, 나만 믿어. 사람들끼리 하는 거는 조금 그래도 좀 약간 빡세겠지? 오케이. 아! 상대가 좀 높게 잡혔나? 아! 아! 어, 캠이 왜 이러지?